어, 사실 우리 피씨엠 멤버들도 전부 다 다 돈 벌고 싶어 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 시점에서 어, 돈을 벌려면 늘 얘기하셨잖아요. 사람을 얻으라고. 돈에 집중하지 말고.
네, 네.
어, 어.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저는 이 시점에서 돈과 사람을 한꺼번에 다 얻을 수 있는 건지 어, 또 대표님의 생각이 또 궁금합니다.
네, 좋아요. 그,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일단 그 처음에는 돈을 벌려고 했던 것보다 사명감이 좀 더 앞섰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사명감이 아무리 앞서고 내 꿈이 아무리 크고 야망이 있어도 내가 실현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으면 어느 순간 내가 포기하게 되더라고요.
음,
네.
길어지면 그렇게 되죠.
예, 근데 그 시간이 저도 꽤 길었거든요.
음,
근데 보니까 사람들이 어디에 반응하냐를 보니까 결국 돈에 반응을 하더라고요.
음,
예. 월, 뭐, 월 천만 원 버는 방법이라든가, 뭐, 이렇게 어떻게 하면 내가 이렇게 월 천만 원 방법 벌려면 뭐, 인맥도 있어야 되고, 또 이런 고객 구축하는 방법, 뭐, 여러 가지 마케팅하는 방법, 여러 가지.
그렇지. 음,
그러니까 그 기술적인 측면에 사람들이 많이 흡인돼서 연결되는 거는 있는데, 근데 그전에는 그런 걸 모르고 무조건 타겟 대상자도 없고 무조건 사람이면 다 도와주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러면 사람을 못, 얻, 못, 얻, 못 얻고 그리고 나도 사실 결국에는 실패하게 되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뭘 말씀드리고 싶냐면 그냥 키워드는 이, 이것만 기억하면 될 것 같아요.
음,
부의 결과가 교육이지 교육의 결과가 부가 아니다, 이 말을 하는 거죠. 제가 많이 배우고 뭐 삼 개 국어를 하고 호주도 갔다 오고 말레이시아도 갔다 오고 무슨 뭐 어쨌든 갔다 온 데 여러 곳에 많은데 그 안에서 내가 경험하고 배우고 한 그게 내 부하고 정비례가 되는 건 아니라는 거죠.
네. 음,
부의 교육이, 아, 부의 결과가 교육이라는 건 뭐냐면, 어, 내가, 저는 그래서 이제 리더십이라든가, 그리고 뭐 사람 인품에 대한 교육이라든가 이런 걸 내가 할 수 없는 게, 어, 되게 이, 이걸, 이게 너무 범위가 큰 거죠. 그래서 저, 저는 항상 어디에 집중하냐면 좀 약간 사람들이 처음에는 저를 어, 좀 오해하시는 분들은 돈 얘기를 제가 많이 해요.
음,
내가 원래 그랬던 사람이 아닌데 돈 얘기를 많이 하는 이유가 있어요. 부의 결과 교육이라는 건 뭐냐면 돈을 벌려면 신뢰라고 하는 게 바탕이 돼야 되는데 그 신뢰를 얻기 위해서 인문학도 들어가야 되고 어, 그, 뭐, 어, 이렇게 돈그릇, 그러니까 그릇이라고 하죠. 인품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 다 종합적으로 연결된 게 돈이, 돈이 벌려지는 이유거든요. 예. 고객들, 그냥 내가, 그냥 내 지인만 아는 거랑 내가 영업을 하면 사람, 많은 사람 다양하게 만나보잖아요. 그 안에서 사실 책에서 배우는 것보다 더 많아요. 그렇잖아요.
음.
근데 그거를 많이 하다 보면 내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봉사하는 것도 할 줄 알고 하, 하게 되고 유튜브 하는 것도 하게 되고 뭐 콜드콜도 하게 되고 그리고 거기다 플러스 이제 낮은 티켓, 어, 무에서 유를 창출하는 내가 뭔가 나를 믿고 이 제품을 사네?
그렇죠.
월급 받고 일하는 거랑 내가 내 말로 인해 가지고 이걸 판매한 거 개척한 건 다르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경험을 하다 보면 돈이 이제 추가적으로 백만 원씩 쌓이잖아요. 그게 내 인생을 변화시킨다는 거예요. 네.
음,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제가 그래서 그냥 결론이 뭐냐? 돈을 벌어야 돼요.
맞아요.
사람을 얻는, 얻, 사람을 얻는 방법보다는 돈을 버는 방법을 배워야 돼요. 돈을 버는 방법을 배우고 돈을 어느 정도 벌면 사람까지 얻는, 얻어야 되는데 사람을 얻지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음,
돈만 버는 사람들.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저희도,
그 영어로 리치하고 wealthy는 달라요. 리치는 그냥 돈 많은 사람. 그냥 wealthy는 부의, 부를 상징하는데 부에 대해서 건강도 의미하고 관계식도 의미하고 의미 있는 관계, 의미 있는 일도 의미하고 그 사람의 어떤 가치관에 이게 종합적으로 모든 걸 다 의미해요.
음,
그게 부가 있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고, 그냥 그냥 돈 많은 사람은 달라요.
음,
그러니까 그냥 돈 많은 사람은 혼자 외톨이일 가능성도 있고, 그냥 돈 많은 사람 말 그대로 돈은 많은데 또라이거나 돈 많은데 되게 좀 약간 닮고 싶지 않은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 그냥 리치 피플이라고 해요.
재수 없는,
예, 그걸 그랜 카돈이라고 하는 그분이 실제로 리치하고 wealthy는 다르다는 얘기를 계속 했거든요. 근데 그거는 어떤 부자나 모두 다 그렇게 얘기해요.
어,
리치하고 wealthy는 다른 거예요.
음,
예, 그래서 wealthy, wealth라고 하는 거는 사실 부를 의미하는데, 부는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건 잘 살려고 하는 그게 부에 좀 더 해당되는 것 같아요. 예.
그치.
그래서 그 부의 결과 교육이라고, 그래서 그 부는 단순히 월 천만 원 버는 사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그 월 천만 원 안에 이 사람의 어떤 생각, 철학, 깊이 이런 것들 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똑같은 억만장자라도 억만장자별로 다 달라요. 정말 또라이 같은 억만장자가 있건, 이, 있는가 하면 정말 리더 같은 억만장자가 있고, 백만장자도 똑같아요. 똑같, 되게 또라이 같고 되게 나쁜 백만장자가 있, 있는가 하면 정말 좋은 백만장자가 있고, 똑같이 억대 연봉자 중에서도 아 저런 억대 연봉자는 좀 되고 싶지 않다. 아 저런 저 정도로 억대 연봉, 그리고 심지어 내가 억대 연봉자 아니고 월 백만 원 벌더라도 야 저 사람 정말 앞으로 우량 주고 저 사람 앞으로 달라질 거야.
음,
저도 백만 원 벌었던 시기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저는 누군가 월 억씩 버는 사람보다 영향력이 제가 더 있었어요. 월 백만 원 벌면서도.
음,
왜 영향력이 더 있었을까? 제, 그러니까 제 기준에서 이제 둘이서 강의를 하면 제 강의가 더 먹히는 이유가 있었다는 거예요.
음,
그, 그거는 그릇이만큼 큰데 아직 돈은 요만 쥐꼬리만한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얘는 아직 뭐예요? 예, 우량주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돈값이 점점 점점 커진 거죠. 네.
음,
그러니까 누구나 딱 그런 타이밍이 있어요. 그래서 똑같은 억만장자인데, 아, 이 억만장자, 아, 똑같은 그, 어, 억대 연봉자인데 이 억대 연봉자 다르다. 그 다른 사람은 보통 우량주가 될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앞으로 이 억만장자가 백만장자 될 가능성이 높고, 혹은 그 이상으로.
음.
네. 그래서 부와, 예, 그냥, 예, 돈 많은 건 다르다. 예, 이렇게 좀 표현하고 싶고, 그래서 돈과 사람을 다 얻는 게 사실 정말 어려워요.
그럼요.
근데, 근데 저보고 먼저 그러면 뭘 붙잡고 뭘 좀, 어, 집중해서 이렇게 개발해야 되냐라고 물어본다면, 오히려 저는 사람을 좀 내 지인이라든가 쓸데없는 이런 인맥을 다 제거하고 오히려 좀 더 내가 돈 버는 데 집중해야 된다라고 난 생각해요.
음,
왜? 돈 버는 데 집중하다 보면 내가 내 가족들이라든가 내 친척들이라든가 내 주변의 지인이라든가 내 사람을 보는 이 재해석하는 눈이 따, 따로 생겨요.
음.
내가 돈 없이 그냥 친구들 사귈 때랑 돈을 어느 정도 벌 줄 아는 사람이 됐을 때 다시 친구를 사귈 때 이게 보는 관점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리고 좀 더 성숙돼 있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어, 돈이 계속 벌려고 하고 계속 돈이 없어 모자라고 돈이 부족한 사람들은 예, 뭔가 관점이 부족하거나 그 사람이 그렇게 가난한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음.
다. 예,
그런 사람들은 거의가 다 보면은 좀 부정적이더라고요.
다 이유가 있다.
보면. 네네. 그래서 저는 그 아까도 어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사실은 지금 대표님의 그 어떤 그 과거나 그런 거에 대한 말씀을 하시면서 그게 이제 진실인 거거든요. 사실은. 내가 이제 대표님을 보면서 그 아까 금방 말씀하실 때 영향력은 있었으나 돈은 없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잖아요.
네네.
이게 어떻게 보면은 누군가가 그냥 흔한 예로 어떤 집을 짓는 데 있어서 바닥을 대충 해서 공사를 해서 올린 거하고 정말 바닥을 넓게 해가지고 어, 튼튼하게 해서 정말 이게 어, 몇십 년, 음?
달라요.
얼마 진짜 몇백 년이 가도 건재할 수 있는 그런 어, 건축을 한다든가 이렇게 됐을 때는 완전히 퀄리티가 다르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는 어, 제가 대표님이 무한 성장할 수 있다는 거를 우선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바로 이런 점이에요.
음,
이런 점이고, 그리고 이제 늘 제가 맨 처음에 피씨엠에 들어왔을 때 그 궁금했던 게 뭐였느냐면은 도대체 저 나이에 어떻게 저렇게, 사실 저는 대표님 나이 때에 이런 생각을 해본 적도 없어요.
음,
단지 그 일 하나에만 그냥 미쳐가지고 그거에만 집중을 하고, 어, 그러는데 이제 지금 내가 이제 그거를 지내놓고 돌아서서 생각을 했을 때 보면은 한때 돈을 많이 벌 수 있었던 거는 그래도 내가 그 사람들한테 어떤 욕심을 부리지 않고 그 사람한테 어- 들이 와서 돈을 벌 수 있게끔 그 환경을 만들어줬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마 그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그때 당시에 없었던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고 그러면서 여기에서 이제 그 대표님을 이제 여기 이렇게 뵐 때에 이런 것들이 이런 폭넓은 사고 이런 것들이 대표님의 에, 그 가치를 느끼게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도 사실은 대표님 뒤를 열심히 따라가고 있지만 과연 제가 그거를 다 흡수할 수 있을지 그거는 제 욕심이겠지만 어, 늘 감사하고 오늘도 또 감사하는 시간이 됐어요.
네.
그래서 음, 이 영상을 들으면서 어, 사실은 그 영업하는 사람들이 진짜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어요.
음,
그리고 그냥 말로만 하지 말고 실제로 현장에 가서 부닥치고 뭔가 이렇게 뭐 티켓을 낮은 걸 팔든 높은 걸 팔든 하다가 보면은 어떻게 보면 저절로 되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좀 많이 움직이고 특히 젊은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기회가 너무 많잖아요. 그죠? 실수하고 실패한다 해도 다시 또 일어날 수 있잖아요.
네.
전 그래서 되게 그 진작에 내가 이제 대표님을 만났더라면 더 좋았을 걸. 그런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하게 돼요.
그 진, 그, 진- 그, 그 진작이 저도 그전에는 좀 많이 아마추어였다 해가지고 아마 좀, 예, 사람마다 시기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저도 또 피디님을 또 만나서 어, 지금 하는 걸 보면 정말 자극 많이 줘요. 예, 피디님도. 예, 다시 도전하는 모습.
제가 대표님한테 자극 주는 게 있어요?
아, 그럼요.
저는 제가 얻어만 가는 것 같은데.
아, 아니죠. 그거는 서로 이게 서로 쌍방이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수강생들이 있어도 쌍방의 힘으로 서로 이게 이끌지 못하면 오래 갈 수가 없어요. 네, 아시잖아요.
음, 네네네. 네.
그래서 참 많은 사람들이 아마 자극을 많이 받을 거예요. 그리고 내 나이 육십 대 가서 내가 과연 저렇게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도 들지만 내 나이 육십 대 가서도 내가 저렇게 하면 되지란 또 희망도 주는 어떤 그런 어떤 또 정체성을 가지고 계시니까 어, 되게 대박이죠, 어떻게 보면.
음,
네. 많은 사람들이 아마 영향, 영향을 많이 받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 인터뷰가 되게 의미 있다고 생각해요. 그 어떤 인터뷰보다 제가 어떤 사람보다 제가 이- 지금 이 진행하는 이 인터뷰가 아마 저한테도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어떤 다큐로 남을 것 같아요.
음. 오, 감사합니다. <laughs> 어쨌든 제가 많이 배워가고 있어요. 많이 배워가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좀 조금 다른 사람들보다 이제 더 오래 살았기 때문에 약간의 그 많은 경험을 하다가 보니까 그 느끼는 그런 어떤 그릇이 남들보다 조금 더 크다고 봐야 되겠죠. 어, 그래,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 대표님에 대한 어떤 신뢰, 믿음, 이런 것들이 저도 너무나 많은 사람들을 겪어봤기 때문에 실제로 저도 이렇게 긴 시간을 영업하고서 가끔 어떤 때 저한테 그런 질문을 해봐요. 내가 과연 정말 어, 바닥에 있을 때 누가 나를 손을 잡아줄 수 있을까? 그러면서 나를 또 어떻게 누가 나를 어, 일으켜 세워줄 수 있을까? 그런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거든요. 근데 어, 늘 감사한 게 이렇게 늦게 아, 내가 정말 어, 귀인을 만났구나. 대표님 정말 젊으시고 유능하고 그러면서도 저는 사실 대표님한테 또 많은 기를 받아요. 왜냐하면은 젊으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서로. 예.
예, 어쨌든 여러 가지로 감사해요.
좋아요. 네.
네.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